어, 이번에는요, 에이프릴의 근황 토크를 좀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진솔 나은 이월의 깜짝 선물처럼 곡을 냈습니다. 그렇죠?
그렇습니다.
너무 좋아요.
자, 이 자리에서 혹시 라이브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와, 와, 와.
아, 조금만.
내 이야기는요, 이제 짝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곡인데요. 여러분의 공감을 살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. 가사를 집중해서 들어보시면은 친구들에게 말했던 내 맘, 우리 강아지도 말했던 내 맘, 뭔가 짝사랑에 혼자 끙끙 앓는 그런 설레는 마음을 담은 곡이에요.
언니 뭔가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아.
아, 둘이 옷도 비슷해가지고.
아, 혹시 살짝 살짝 포인트 안무라고 보기엔 좀 춤이 있나요? 살짝 춤이 있어요?
춤 없어요, 이거.
없죠, 없죠?
없는데, 네.
이 자리에서 만들어보죠, 한번.
똑같아, 둘이 뒷모습이.
아니,
저기 좀 그래요. 좀 그래, 진짜로.
오른쪽부터.
친구들에게 말했다.
아, 좀 그래. 박자가 안 맞아요.
귀엽잖아.
친구들에게 말했다. 우리 강아지도 아는 내맘 일기장에 다 적어놓은 내맘 너만 모르는 얘기. 내 오른손이 너의 왼손을 만나는 그날만 기다리는 맘 혼자서 그리는 꿈처럼 네가 만든 이 멜로디.
네. 나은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직접 만든 곡이 있다고 들었어요. 바로 입덕.
아. 아니, 우리도 원래 자꾸
아니, 네.
데뷔 초에 만들었던 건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<laughs> 사랑을 많이 해주시니까 꾸준히,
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곡.
네.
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곡이어가지고 입덕해 입덕해 나은이한테 입덕해. 우와.
자, 이번에는 진솔로 갑니다.
예.
자, 이거 구분지어서 노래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자, 어, 뭔지 알 것 같아요?
아.
네.
자,
다 말할래요. 자꾸 숨기면 병이 된대요.
두성!
내 맘이 맘대로 안 돼요. 커질수록 무거워져요.
<laughs> 슬퍼,
자꾸 겁이 나요. 아픈 마음 어, 잘한다.
비성, 비성.
비성!
갑자기 가려졌어?
약간 트로트 느낌인데.
세상
잠깐 복식 할까요?
파랑새처럼.
오! <laughs>